음, 그냥 구십사 퍼센트 정도면은 이거를 마저 하자. 좀 많이 비어있긴 한데 채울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방에서 첫 번째랑 세 번째 폭탄을, 어, 터, 폭탄 블락을 터트리고, 음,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이거 화면이 보기가 힘든데 이렇게 할까? 오케이, 좋습니다. 이쪽이었나요? 어? 아이, 아니, 음, 어디까지, 여기 갔거든요. 여기 첫 번, 아, 아. 첫 번째랑 세 번째 이렇게 먹고, 그 다음이 크리스탈 볼. 두 번째 방, 다음 방 들어가서 뭐 하는 건데, 아이, 다음 방에서, 아이, 응? 체력은 문제 없는 것 같고, 어, 사다리를 내려가고, 음, 스위치로 셔터를 올리고, 그리고 어, 왼쪽 버튼 먼저, 스위치 버튼, 예, 왼쪽 스위치 먼저 누르고, 음, 오른쪽 하고, 음, 아, 도우미가 있는, 도우미가 있는 쪽이 편하다고 합니다. 어? 윙이 좀 편하다고 하니까, 어, 요걸 이렇게 타고 내려가서 찰칵, 아, 왼쪽, 오른쪽. 아, 음, 이거로, 아, 아, 요러고 이렇게 해서 찰칵. 아, 아니, 이인용 플레이를 하지 않으면은 쉽지 않거든요. 아!
오! 마참네. 일 인용으로 하면 너무 빡시네요. <laughs> 어, 칠 번. 잠깐만, 이게 여기가 지금 두 번째 방이니까 세 번째 방으로 들어가서 해야 되겠네요. 저기로, 아! 이쪽으로 가서 세 번째 방을 가는 게 무난하겠죠? 아까 저기도 이 문이 뭐가 있긴 있었지만, 응? 여기일려나? 여기인 것 같네요. 오른쪽으로 가서 음, 밤블락을 터트리고 폭탄 블락을 터트리고, 음, 아래쪽으로 헬퍼가 필요할 수도 있다고 하거든요. 여기, 여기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스크류볼 먹었고요. 그러면 이제 다음, 아씨, 삼십일 번부터 시작하면 돼. 삼십일 번이 어디야 그러면? Turtle shell 세 번째, 아 저기네. 일단 그러면 여기를 그냥 쭉쭉 스킵을 할게요 이제.
응? 지가 스스로 떨어졌기 때문에 이거는 뭐 제가 어떻게 따로 커터로 바꾸고. 아, 여기 별로야. 아이! 아니! 아, 위에 있는 애를 견제할 수가 없는데? 됐어요. 아이, 도둑 무시하고 넘어가면 되고요. 아이! 아! 아래서 이렇게 쭉. 아, 보스전이다 이제. 쭉. 소드 미러. 이건 뭐냐? Z. 요거 상어였나 그거 아닌가? 아, 보스 잡아가지고 필요가 없구나. 그러면 개꿀이지. 보스 잡아, 이미 한번 잡았던 저거라 보스를 잡을 필요는 없이 탐색만 하면 되네요. 아, 그럼 할만하지. 아, 완전 할만하죠. 일단 두 번째 맵도 최대한 빨리 넘어갈 텐데 이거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는 게 맞겠지? 아!
여긴 것 같은데? 저장하는 데네? 아, 가운데였나 그러면? 맞나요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아이, 아니 한 대 맞았잖아. 아 진짜 개귀찮어. 아이, 아, 아, 아니 또 생겼어. 아 진짜. 아, 아니, 어? 아, 여기가 아니네? 쪽이 왜 안 돼? 이쪽 아니었고. 아 잠깐만, 이거 보물상자 찾는 데인데 여기? 문 있는 데가 아닌데. 아씨.
요요로 잠깐만, 이거 아, 집어서 던질 수도 있고. 여기도 아니었던 걸로. 여긴가요, 그럼? 그렇다고 봐야겠죠? 아, 도둑놈의 새끼. 아! 도둑이 너무 많아요. 아! 아! 교통사고. 이거 아마 위로 갈 수 있지 않나? 음. 보스전 이제 시작하겠죠? 잠깐만. 아니, 왜 네가 그걸 먹어? 나도 일단 먹고. 근데 이거 보스전 없지 않나? 다 깨놓은 거 continue라 없죠? 타라고 너도 좀. 뿅? Turtle Shell 다음이거든요? Sword Potion 이거다. 다섯 번째 방. 어, 파이어를 네 번째 방 끝에서 먹고, 그 폭탄 블록을 하고, 아, 다섯 번째 방이 어디야 그럼? 첫 번째 방은 어디고 다섯 번째 방은 어디예요? 모르겠네. 하여튼 컴퓨터가 불을 붙여줘야 되네 이건. 그냥 여기로 들어가면 되나? 아, 아, 아. 첫 번째 방이었고 두 번째 방. 잠깐만요. 이게 맞나? 스타티아라. 뭐 하여튼 대충 어딘지는 알 것 같아요. 다섯, 그 숫자로 얘기할 때는 모르겠는데 세 번째 방 감이 약간 오긴 와요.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여기가 네 번째 방인가 그럼? 아니, 약간 첫 번째 깰 때랑은 역순으로 온 것 같긴 한데 여기가 맞지 않을까? 하여튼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이, 애들 리젠 되는 것 때문에 돌아버리겠네. 아이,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아, 근데 비슷한 위치로 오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아이, 뭐 하는 겁니까? 아니, 오, 슬라이딩으로 처리 가능. 요 근처 어디 같은데? 요 근처 어디에 저게 있을 거거든요? 이거 아닌데? 여긴가? 여기도 아니거든요? 위치가 잘 모르겠네요. 여기도 아닌데? 음, 여기 근처인 것 같긴 해. 잠깐만. 아, 아. 여긴가? 여기 아닌 듯? 여기도 아닌데? 대시로 하지 말고. 잘못 온 것 같은데?
타워 있는 쪽으로 가야 될 것 같거든요? 여긴가? 아니, 여기 맞나? 물속에서 제가 불을 쏴줄 수 있나? 어. 어. 이거네, 이거네, 이거네. 소드, 좋아요. 좋았어, 좋았어. 땄다, 땄다. 그 다음이 뭐냐면, 골드 크라운, 마네킹, 골드 크라운, 킹스 케이프. 어, 헬퍼가, 아, 이거 굉장히 힘든데? 이걸 할 수 있을까? 여기 세 개, 세 개. 세 개가 비어 있거든요? 해야지. 근데 몇 번째 방 이런 식으로 써놓으니까 너무 어려워. 왜냐면 이게 내가 지금 몇 번째 방인지 어떻게 알아? 이렇게, 아이, 안 되겠다. 너의 능력을 내가 먹겠다.
이게 얘가 좀 왜 저거 영어로 된 거를 보는데 몇 번째 방 이렇게 왜 써놓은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진입 순서가 다를 수 있거든요. 지도 같은 걸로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여기는 타고 온대잖아. 타고 온대야. 됐어 됐어.